전북정책 꿀팁 라디오쇼 꿀인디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곁에 좋은 친구 꿀디 영임입니다. 어느덧 5월이 시작됐는데요. 올 초에 세워둔 계획은 잘 지켜오셨나요? 취업, 건강, 재테크, 연애 등 여러분이 목표한 일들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오늘도 힘차게 꿀인디오 출발할게요. 치뽀 마스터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꿀디의 1호 팬이 되고 싶은 취준생 치뽀 마스터예요. 꿀인디오를 통해 많은 정보를 얻고 있는데요. 특히 일자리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때 더욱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전기를 먹으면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붕붕님의 사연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저도 공대 졸업반 취준생에 전북에서 취업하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취업 지원, 교육 지원과 같은 사업에 관심이 많아요. 청년 허브센터 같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열심히 알아보고 있는데 저보다 꿀디가 더 빠르게, 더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사업들이 생기면 꿀인디오에서 꼭 알려주세요. 일자리와 창업의 기회가 더욱 많아지길 바라며 취업 준비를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죠? 저를 포함한 취업 준비생들에게 힘을 주세요. 치뽀마스터님 사연 잘 보내주셨어요. 마침 치뽀마스터님에게 딱 맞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했거든요. 전기차 제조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주목! 정부 상생형 지역 일자리인 전북 군산형 일자리 사업이 신산업 지도의 개편을 탄탄하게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요. 여기에 정부 지원 혜택이 더해져 전기차 클러스터의 메카가 되기 위한 준비를 마쳤어요. 어떤 혜택으로 어떤 사업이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볼까요? 지역 상생형 일자리는 기업은 투자와 고용을 늘리고 근로자는 생산성 향상에 노력하는 이름 그대로 기업과 근로자가 상생하는 지역형 일자리 사업입니다. 전라북도는 군산, 전주, 익산 세 개의 상생형 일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어요. 가장 먼저 시작된 군산형 일자리가 지난해 6월 첫 전기차 다니고 밴이 생산된 것을 시작으로 결실을 이뤄가고 있는데요. 지난 4월 말 군산형 일자리 사업이 정부 지원 혜택으로 국비 공모사업 10억 원 추가 확보에 성공했어요. 공모사업에 선정될 수 있었던 이유! 전라북도와 군산시는 군산 상생형 일자리 참여 기업과 연관 자동차 기업들이 토로한 4대 애로사항을 해소하기 위해 전기차 클러스터 상생협업을 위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게 됐는데요. 여기에 맞춰 기술 고도화, 사업화, 협업 네트워크 등 3개 분야 10개 사업을 발굴해 운영해왔어요. 이 사업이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주관 지역산업과 일자리 전문가 7명의 엄정한 심사를 통한 사업계획 검토평가에서 지원 우수 평가를 받아 신규 국비 10억 원 확보에 성공하게 된 것이죠.
앞으로 전북 군산형 일자리 전기차 클러스터 조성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그럼 어떤 지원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간 군산형 일자리 참여 기업과 연관 자동차 기업들이 토로한 애로사항들, 전후방 기업과의 협업, 부품 수급 문제, 개발 부품 인증 비용 부담 등을 해결하기 위해 집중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군산형 일자리 참여 기업에 한정하지 않고 협업 기업을 발굴하고 전기차 전환에 동참하는 다수의 기업까지 지원 사업을 확대할 계획인데요. 앞으로 지원 대상, 선정 기준 등 세부 계획을 확정짓고 5월 중 사업 공고를 통해 30여 건의 지원 사업을 진행한다고 하니 관심 있는 기업들의 많은 참여 바랄게요. 그리고 전북 군산형 일자리 사업계획 변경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사업계획 변경 최종 심의가 완료되면 오는 2024년까지 5,412억 원을 투자해 1,714명을 고용하고 전기차 32만여 대를 생산하게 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기차 산업 중심지로 거듭날 전북 군산형 일자리 기대해주세요. 풍성한 일자리로 지역 경제의 활기가 기대되는데요. 앞으로도 일자리, 복지 등 희망 가득한 뉴스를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전북정책 꿀팁 라디오쇼 꿀인디오 였습니다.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